자, 여러분들 인산가 어떤 종목이죠? 자, 지금 이제 후쿠시마 관련해 가지고 이제 소금 관련주, 수산물 관련주, 어우, 이거 엄청 뛰고 있어요. 근데 하필 또 인산가 여러분들 보면은 시가총액 1,000억도 안 합니다. 근데 지금 와, 이거 지금 뭐예요? 세력들 이 먹잇감이 먹잇감 맞잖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게 세력들이 이 먹잇감으로 잡는 주식은 일단 자, 주가 상승 이게 항상 되죠. 자, 상승하면 뭐냐? 우리도 이거 돈 벌러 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후쿠시마 지금 난리가 난다. 이거 꽤나 오래 갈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린 빨리빨리 관련 주식 찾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관련 주식 찾을 때 아까 이 PPT 보시면은 뭐 CJ씨푸드, 사조씨푸드, 뭐 대상홀딩스 이런 게 있는데 문제는요, 세력들이 가장 좋아할 종목 우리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CJ씨푸드, 사조씨푸드, 대상홀딩스 이게 보시면은 CJ씨푸드 주가 별로 안 올랐죠. 근데 여기 대상홀딩스, 자, 사조씨푸드 이거 보시면은 얼마 안 올랐어요. 왜냐? 세력들의 선택을 받은 거는 인산가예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하필 또 천일염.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첫 회의, 시찰단 향후 계획 등 현안 논의한다. 지금 이게 저번 주부터 계속해서 이번 주, 다음 주 계속 나올 거예요. 지금 이게 우리나라 문제가 아니라 중국도 일본 딱 기회 됐을 때 일본을 견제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뭐 이게 우리가 뭐 정치적으로 가면 좀 그렇지만은 하필 또 이 민주당에서 지금 이거 먹잇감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국민의힘은 일본과 관계를 위해서 좀 최대한 뭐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솔직히 우리가 수산물, 우리 밥상에 올라올 것들, 특히 소금 이런 게 밥상에 무조건 올라오는 것들인데, 이것 때문에 지금 큰 문제가 지금 논의가 생기고 쟁점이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관련주들 올라가고, 보시면은 이게 시세를 보세요. 시세를 3kg, 1kg 이렇게 지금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같은 키로수 보면은 이 시세가 지금 이 후쿠시마 방류 전에랑 후에랑 파는 소금이 가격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러면은 기업이 보세요. 3,000원에 팔는 거를 10,000원에 판다. 영업이익이 얼마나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산가격이 뜨는 거예요, 그냥. 근데 지금 우리는 이 세력들이 어떻게 갈지 이걸 봐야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인산가 같은 경우가 이 회사의 영업이익을 보면은 이래요.
매출 이렇게 영업이익 딱 어떻게 보면은 영업이익이 작년도만 해도 47억. 근데 시가총액 963억. 이게 뭘 뜻하냐. 영업이익이 지금 뭐 아무리 테마주로 엮이지만은 솔직히 엮이기 힘든 종목이 맞아요. 근데 인산가는 과거에도 이 장난질을 좀 많이 하는 종목이었어요. 과거에도. 그래서 지금 또 한 번 더 이렇게 이슈가 올라왔는데 아마 이게 지금 뭐 제2의 뭐 EV 첨단 소재, 뭐 다이나믹 디자인 등등 이런 제대로 된 세력 작전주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앞으로 향후 제가 볼 땐 이번 달 내내는 이 정도 주가를 계속 유지하면서 등락이 엄청 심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뭘 뜻하냐. 우리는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이 인산가 한개로 돈 정말 많다. 이거 진짜 장 9시부터요. 장 마감 4시 30분까지 이거 단타만 해도 진짜 수익 진짜 일주일에 100% 벌걸요. 잘만 하면은. 다 하루 등락폭이요. 기본적으로 자 보세요. 19%예요. 하루 이거 오늘만 해도 하루 등락폭이. 자, 전날도 보면은 등락폭. 전날은 좀 그렇게 빡세진 않았는데 전날 7%, 그 전날 12%. 근데 오늘이 좀 크죠. 그 전에 뭐 상한가 때리고 뭐 이랬는데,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작전질을 한다는 거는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거는 선물 거래가 불가능한 종목이죠. 그러면은 주가를 올려야지만 수익을 벌잖아요. 그러면은 세력이 들어갔다는 얘기만 들리면은 그냥 우리는 지점 보고 매수할 준비를 해야 돼요. 어차피 알아서 올려줄 건데. 자, 이러다 보면은 바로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될 겁니다. 맞죠? 경고 종목 지정되면은 한 번 더 띄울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종목이니까. 경고라는 거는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조심해라. 과도하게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뜨면은 세력들이 더 장난쳐요. 그러다가 제대로 사람들 좀 이제 관심 더 끈 다음에 다 던지죠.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RSI 이거 과매수 잔량이 엄청나요. 자, 과매수가 걸리면 RSI가 어떻게 되냐? 언제든지 매도 물량이 쏟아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과거에 대표적인 게 EV 첨단 소재죠. 지금 이 과매수 구간을 얼마나 갔나 보세요. 지금 인산가 같은 경우는요, 거의 여기에 걸쳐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근데 한 번 더 쏜 거예요. 여기서 경고 종목 지정되고. 자, 경고 종목이 지정되면은 이렇게 쏜다니까요, 여러분들. 주의 종목 됐다가 경고 종목 되고. 일단 주의가 먼저인데 인산가가 아직 주의가 안 떴죠? 그러면은 이걸 좀 크게 봤을 때 이게 좀 차트가 얘는 좀 데이터가 없어서 그런데 이러면은 한 번 더 뜨고 여기서 가만히 있어도 주의 종목 돼요. 어차피. 아무튼간에 지금 이거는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찬스인 종목이 한 개 온 거예요. 맞죠? 아까 EV 첨단소재처럼 지정되면은 주가 거기까지 올라간다니까요. 지금 위에 없다고 더 이상 안 올라간다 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EV 첨단소재 보세요. 과거에 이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미 여기서부터도 없었어요. 지금 인산가가 어떻게 보면 여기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아니라 여기가 주의 종목 지정되고 여기서 더 올라서 경고 종목 지정되고 위험 종목 지정되고 이런 3단계. 지금 인산가 같은 경우 이 정도 좀 오겠죠. 근데 여기서 데이터가 있었을까요? 가장 고점을 봤을 때 딱 여기에요. 뚫고 주의 종목 되고 한 번 더 뚫고 경고 종목 되고 한 번 더 뚫고 위험 종목 되고 이런 단계로 가는 게 지금 이 인산가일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기서 단타 제대로 해야 돼요. 단타를 하든 뭐 스윙을 하든 이 제대로 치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게 가만히 또 나왔어요. 돈 벌러 가야죠. 그래서 제가 좀 여러분과 문제는 항상 EV 첨단소재 제가 옛날에 라이브 방송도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장중에 방송 키고 라이브로 매매를 하고 했는데 제가 지금 라이브를 할 시간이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좀 그래도 여러분을 좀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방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제가 이 인산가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서 같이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장 9시에 열리잖아요. 9시부터 3시 30분까지 장 마감할 때까지 함께 매매를 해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수익 보고 이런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돈 벌 수 있는지 이런 것도 배워가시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방에 초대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방에 초대받으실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자 인산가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이 방에 초대를 해서 여러분과 함께 매수 매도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제가 하루하루 이 시나리오를 잘 작성해야 돼요. 우리가 이 시나리오를 토대로 미리 진입을 할 거니까. 그래서 이 시나리오를 카톡방에는 항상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긴 하지만은 또 카톡방 불편하신 분들은 제가 아침마다 이 인산가의 시나리오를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저는 문자 돈이 안 들어요. 그래서 돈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문자로 카톡방 불편하신 분들은 아침마다 이 인산가에 대한 시나리오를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시나리오 받으실 분들은 그냥 저 위에 있는 제 번호 있죠. 예, 인산가 문자 이렇게 5글자 적어주세요. 인산가 문자로 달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인산가 문자 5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카톡방 말고 시나리오를 매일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좀 이번 장도 지금 오늘 많이 오르는데 더 쏠 거예요. 어차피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한 번 더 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의 종목 지정이 안 됐거든요. 지금 세력들은 이거 투자 주의시키고 경고 위험까지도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대로 이제 제 말 안 들으신 분들은 진짜 EV처럼 EV 그때 막 19층에 물리고 계신 분도 있었어요. 막 27층 여기 물리시고 땅을 치고 후회하신 분도 많았는데 제 말 안 들으면요, 여기에서 물려서 그대로 다 반납합니다. 맞죠? 그래서 저와 함께 매수하면서 매수 매도하면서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오를 때는 누가 사도 수익이에요. 이거 진짜 이 문제는. 근데 문제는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같이 나와야 되는데 그 타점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이라도 여러분들 정확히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매도 타점, 세력들이 빠져나간 자리죠. 이거 받아가시라고 저에게 연락 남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는 제 전화번호, 자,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이제 인산가 세 글자만 카톡방은요. 문자로 매일 아침 시나리오 받으실 분들은 인산가 문자 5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문자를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항상 드린 말씀이 있죠. 주식을 하면 가장 중요한 그런 걸 제가 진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